그쪽에서 자랐고 그래서 딴 생각 없이 그쪽 어, 라틴 아메리카 지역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해야겠다는 생각 속에서
네. 예. 예. 언제 선교사를 가셨어요?
어, 제가 정, 공식 파송되기는 구십일 년 유월 십구일 날 나갔어요.
음, 예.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, 예, 한 나라에서 있- 있으셨나요?
예. 아니요. 여러 나라에 있었어요.
예.
한 여섯 개국에 있었죠.
아, 네, 간략하게 그 스토리를 좀 얘기해 주시죠.
네, 뭐 파라과이에서 처음, 저는 파라과이에서 공부를 모두 마, 마쳤고, 그래서 처음 파송됐을 때 파라과이로 가서 사역을 했고요.
음,
그 다음에 있다가 이제 아르헨티나로 가서 어, 선교를 하고, 또 한인 목회, 또 현지인 서역, 거기서 공부를 피에이치디를 거기서 마치고, 거기서 다시 큐바로 가서 큐바 대학에서 가르쳤고요. 그다음에 코스타리카에서 또 사역했고, 그 다음에 <laughs> 칠레에 가서 또 사역을 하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중간에 한국으로 잠깐 외도를 했다가 다시 멕시코로 가서 지금까지 멕시코 대학에서 교수 사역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달랐죠.
네.
어떠한 그 상황에서 부닥치는 어려움보다는 어, 조금 더 선교신학적인 접근인데요. 어, 그리고 저 라틴 아메리카라고 하는 특별한 context를 보면 가니까 한마디로 교회가 이미 있고 복음이 전해졌고 하나님이 이미 일을 하고 계셨다라는 것이, 그것이 에큐메니칼 선교로 자연스럽게 아니면 그 당, 당연하게 이거, 이게 에큐메니칼 선교에는 뭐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라고 하는 좀 더 선교신학적인 접근이 있었죠.
음,
실제로 라틴 아메리카에서 보면은 교회가 없는 데가 없는 거죠. 이미 우리들보다도 훨씬 더 오래전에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 정도가 장로교회 같은 경우에도 앞섰거든요. 그 신학대학도 우리 장신대보다 십 년 정도가 앞섰죠.
음,
어, 건설 자체가. 그러니까 이미 있었던 거죠. 어떻게 보면 우리가 후발주자인데 후발주자로 가서 뭘 할 수 있게 되냐. 그러니까 에큐메니칼 외에는 별로 될 수가 없었다라는 그런 그 선교 신학적인 당위성 속에서 했습니다. 선교사로서 가장 큰 문제는 음, 내 자신 거보다 에큐메니칼 선교하는데 현 상황에서 한국 교회가 이해를 안 한다는 거죠.
왜냐하면 한국, 그, 첫 번째는 한국 교회가 이해를 안 하고, 왜냐하면 내 사역을 하기를 원하고, 당신 뭐 했냐? 사실 어떻게 보면 에큐메니칼 선교는 내가 해놓은 사역이 무엇이냐를 내놓을 게 별게 없죠. 제가 구십일 년부터 이십육 년째를 했는데 나보고 몇 개 교회 세웠냐? 교회 안 세웠는데요. 그러면은 신학교 몇 개 세웠냐? 하나도 안 세운 거예요. 도대체 뭐 했냐? 어, 그냥 뭐 가르치고 같이 살았는데요.
음,
이게 이 한국교회 뭘 이해가 제일 사실 이제 그 문제가 되고 있어요. 그 지원도 안 되고, 뭐 이렇게 이제 선교비를 얻으려면 그것도 안 되죠.
음,
두, 이제 그것이 문제고, 두 번째 가장 어려운 거는, 뭐 저 같은 경우는 좀 예외가 될 수 있었겠어요. 왜냐면 거기서 태어나, 거의 태어나시피 하고 자랐으니까. 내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과 내가 가지고 있는 문화를 가지고 현지 교회에 들어갔을 때 안 맞는 게 맞는데, 내 자신을 어떻게 설득시키느냐가 가장 큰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모든 것이 내 수준으로 가치관을 하니까.
음,
그런 게 저는 저로서는 제일 어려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뭐 여러 가지 말씀드릴 게 너무 많지만은, 보람된다고 하는 것은 처음에는, 어, 처음에 갔을 때는 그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하죠. 안 하죠. 예를 들면요. 제가 쿠바를 갔는데, 쿠바 같은 뭐 그쪽 초청을 받고 갔죠, 저는. 그런데 나중에 알고 봤는데 저를 일 년 동안 아무 일도 안 시켰어요. 신학교에서 제가 살면서 그냥 애들하고 밥 먹고 반바지 입고 슬리퍼 끌고 더우니까 끌고 다니면서 아무것도 안 시키더라고. 그래서 일 년 동안에 그래도 나도 뭐 제법 내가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일 년 동안 아무것도 안 시켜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도대체 아이덴티티가 뭐냐. 그 왜 그러냐면은 이 사람들이 나를 받아주지를 않은 거죠. 한국 선교사들은 뭐 제국주의적이다 이런 것들 인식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. 근데 일 년을 그렇게 모욕을 참아가면서 일했는데 그 일 년 후에 받아들여졌는데 나를 완전히 자기 사람으로 받아들이더라고요. 그때 느꼈던 이 친구가 됐다. 완전히 내 것처럼 일할 수 있었다라는 그것만큼, 그러니까 나를 친구로 받아주고 있다. 선교사나 뭐 베풀어 온 사람이 아니라 내 친구다라고 하는 그 생각을 갖게 만든 게 저는 에큐메니컬 선교를 하면서 제일 그 감명 깊고 아직도 라틴 아메리카를 잊지 못하는 이유가 내가 이루어 놓은 성과가 아니라 저 사람들 내 친구다라는 그게 제일 저로서는 이렇게 유용한 것 같았었어요. 저는.
어, 선교를 하는 데 있어서 각자가 가지고 있는 선교 방법의 패러다임의 문제들이 현실 속에 등장해요. 예를 들면은 오늘 우리 한국교회 현장에서 선교사, 우리 통합측만 얘기해보면 나가면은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선교학적 패러다임하고 또 에큐메니컬 패러다임하고 다르거든요. 예를 들면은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갖고 있는 선교학적 패러다임과 이미 있는 분들의 패러다임이 달라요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어쩔 수 없이 그거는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에큐메니컬 선교를 한다고 해서 기존의 선교가 잘못됐다고 얘기할 필요도 없고 또 할 수도 없는 거고, 나는 그건 그대로 존중을 하면서 나가야 되는데, 어, 계속해서 예를 들면 전통적으로 현지 교단하고 상관없이 내 교회를 지어가고 내가 내 학교를 만들어 나가고, 어, 나름대로 의미도 있어요. 그, 그러나 이제 낡은 시대의 유물이라고 나는 생각하지만 그것은 그대로 존중을 하면서 또 우리 에큐메니칼 선교 패러다임을 가진 사람은 또 나, 그냥 그대로 나아가는 거죠. 예를 들면 요번에 멕시코 장로교하고 우리 교단하고 작년에 선교 협정을 맺었어요. 에큐메니칼 선교 협정을 맺었는데, 어, 대부분의 선교사가 반대를 했습니다. 반대를 했어요. 그래서 그 이야기를, 반대 얘기를 듣고 하여튼 선교사님들이 반대하는 선교사님들의 입장을 생각을 해서 협약을 만들겠습니다 하고 넌 나름대로 추진해서 결국은 만들어낸 거죠. 뭐 그냥. 그러니까 그 전통적인 선교 패러다임들을 인정하면서 앞으로 나가야 될 방향은 에큐메니칼 선교니까 꾸준히 그냥 이렇게 나가는 것밖에 없다. 그 외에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이 사람과 나 사람과 나하고의 어 이렇게 개인적인 감정에 대한 싸움이 있으면 그것도 다른 방법으로 뭐 가서 뭐 이렇게 만나고 밥을 먹든지 어떻게든지 하여튼 개인적으로 풀어나가고, 그러니까 존중, 전에 패러다임을 존중하면서 그 방향을 에큐메니칼 선교 방향으로 점점 앞으로 오는 선교사들을 제대로 교육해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이렇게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라는 전 그런 생각을 좀 갖습니다. 그런 면에서. 이미 파송되고 이미 교육을 받은 분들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저는 존중해야 된다고 봐요. 그 선교 패러다임을요. 그거에서 당신 지금 뭐 현지 교회하고 교단에 들어가, 저는 그건 마땅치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. 앞으로 미래에 있어서 새로운 선교사들을 보내는 데 있어서는 이러한 선교 흐름의 흐름을 분명히 바뀐 흐름을 반, 어, 인식을 하고 에큐메니칼 선교에 대한 것을 분명히 교육을 시켜서 거기에 맞춰서 보내는 것이 좋겠다. 그리고 개교회 주의를 넘어서는 건 당연한 문제고요.
그러나 지금 개교회주의를 넘어서는 건 제가 보기에는 더 많은 <laughs> 세월이 필요하지 않을까. 이거는 한 이십, 삼십 년, 삼십 년, 사십 년이 필요하지 않을까. 그건 장기적인 과제로 놔두고 우선 단기적인 프로그램으로 나가는 선교사부터 이제부터는 개교, 갑질적인 선교나 개성, 개, 개인별적인 선교보다는 에큐메니칼 선교를 하라고 하는 것을 특별히 강조시켜서 파송 단계에서부터 어, 그 현지 교단의 초청을 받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고, 그래서 정식 초청을 받고 나가는 분들을 선교사가 우리 교단 선교부하고 좀 연결해서 그런 식으로 정책을 세우고 그렇게 하는 게 좀 우선적이라고 저는.